하나님도 우리에게 이런 인간관계를 놓고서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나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하나님이 이렇게 물으시는 까닭은요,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이 아마 하나님을 너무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가까이 계시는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까닭 또는 지금도 믿고 있는 까닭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변함없이 늘 잘해주시기 때문이죠. 신앙 용어로 그런 것들을 구원 혹은 은혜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죠. 우리의 상처받고 깨진 마음을 아물게 하십니다. 외로운 이들에게는 친구가 되어주시고요. 고통받는 이들에게는 소망을 주십니다. 두려워하는 이들을 찾아가셔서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고요. 불안한 마음 하나님께 나아가면 평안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오래 묵은 갈등 관계를 풀어서 화목하게 해주시기도 하시고, 또 젊은이들의 앞날을 밝히는 지혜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까이 계십니다.